반갑습니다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 밀양 관아뒤에 있는 2층 주택 소개하겠습니다. 현재 대지 39평에 연면적 26평인 본주택은 주변에 재래시장과 여러가지 편리한 시내와 가까운 이점이 있는 주택입니다. 집 주변으로는 울타리 펜스가 예쁘게 되어 있고 본주택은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상태가 깨끗합니다. 현재 작은 텃밭과 화단이 있고 작지만 알차게 텃밭과 화단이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. 본주택은 조적조 구조로 2층에는 방수도 얼마 전에 하셔서 깨끗합니다. 1층에 집 안을 보겠습니다. 1층에 거실, 방 2개, 주방, 욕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쪽이 별도의 주방입니다. 여기는 안방으로 쓰시는 공간입니다. 현재 거실 기준 남서향 집으로서 조적조 구조입니다. 본 주택은 내일동에 위치한 관계로 재래시장도 가깝고 관공서 여러가지 편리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2층은 방 2개, 욕실, 테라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
2층은 별도의 공간으로 추후에 임대 사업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. 좋은 위치에 있는 이곳의 가격은 1억 8,500만원에 나왔습니다. 작지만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이곳은 내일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